네, 여자 고등부 팔백 미터의 주인공 김다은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먼저 김다은 선수 오늘 이 시작한 이후에 한 번도 이 일 등 자리를 <laughs> 놔주지 않았어요. 지금 좀 소감이 어때요?
어, 어, 좋아요.
<laughs> 좋을 것 같아요.
<laughs>
근데 너무 좋을 것 같은데 들어오고 좀 눈물을 보였거든요. 좀 어떤 느낌이었어요?
어, 눈물은 아니고,
네.
어, 계속 피비를 못 깨고 있었는데, 오랜만에 딱 전광판 봤는데, 피비라서 기분이 좋은데, 네, 좋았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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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좋았어요.
<laughs> 네.
저는 또 너무 힘들었을 것 같아요. 이 팔백 미터가 어, 스피드도 중요하고 지구력도 중요하고 막 이런 얘기들이 나오잖아요. 어떻게 훈련했어요?
어, 조깅도 많이 뛰고,
네.
그냥 계속 꾸준히 아- 안 쉬고, 크게 안 쉬고 해왔던 것 같아요.
네. 그럼 훈련하면서 좀 어려운 순간들은 없었어요?
어, 작년에 어, 수두도 걸리고 발가락도 다치면서 어, 전반기에 한 번, 어, 팔월 달쯤에 한 번 쉬고 준비하면서 조금 힘들었는데 그것 때문에 올해 더 열심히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네. 음. 네. 네. 그걸 기회 삼아서 더 열심히 한 것 같아요.
네.
근데 그렇게 몸이 좀 힘들거나 하면 또 정신적으로도 힘들 것 같거든요. 그럴 때 좀 어떻게 이겨냈어요?
어, 코치님이 항상 옆에서 긍정적인 말도 말, 말씀도 많이 해주시고 어, 주변 선생님들, 친구들이 많이 도움되는 말들이랑 챙겨주셔서 잘 이겨냈던 것 같아요.
네. 좋아요. 또 주변에서 많은 좋은 이야기들 해주셨을 것 같은데 좀 감사의 인사도 한번 해볼까요? <laughs>
<laughs> 어, 문영진 코치님, 황보문 코치님 항상 가족처럼 옆에서 도와주시고 마음 써주셔서 감사하고 엄마 아빠 감사합니다.
네.
<laughs>
이제 마지막으로는 앞으로의 목표 한번 들어볼게요.
어, 이제 남은 시합이 아마 채점밖에 없을 것 같은데 어, 메달 따고 다시 한번 피비 세우면서 졸업하고 싶어요.
어, 너무 좋습니다. 네, 알겠습니다. 지금까지 김다은 선수와 함께했습니다.